네, 안녕하세요. 최대한 쉽게 모든 걸 자세히 조목조목 다 알려주는 채널이죠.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오늘 만날 차는 아, 이 보기만 해도 진짜 이 가슴을 두근거리게 할 만한 아주 아름답고 섹시한 디자인의 소유자, 바로 기블리 하이브리드입니다. 부분 변경 신형으로 돌아왔고 새로운 powertrain과 함께 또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고 하거든요. 겉모습만 보고서는 어디가 바뀌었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하나하나 천천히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기블리 하이브리드, 이 차를 알기 전에 먼저 이 차명이 갖고 있는 조금 더 한번 짚어줘야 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요. 정확한 차명 역시 기블리 하이브리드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토요타의 뭐 캠리 하이브리드라든지 아니면 현대차 소나타 하이브리드 같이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그런 풀 하이브리드의 개념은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뒤쪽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얹어서 엔진의 역할에 조금 더 보조만 해주는 느낌이 강해요. 어, 참고로 이런 세팅 뭐 벤츠라든지 비엠더블유라든지 아우디라든지 많은 회사에서 요즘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런 차들은 굳이 하이브리드라는 단어를 쓰지는 않거든요. 일반 뭐 가솔린, 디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마세라티는 굳이 기블리 하이브리드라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예, 그 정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외관을 살펴보면 먼저 전면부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부분 변경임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뭐 마세라티를 아주 좋아하는 사람들도 어디가 바뀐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우선은 얄쌍하게 생긴 이 헤드램프를 비롯해서 그 다음에 요 동그란, 어, 이 마세라티 엠블럼, 그 밑에 삼지창 로고, 그 다음에 큼직하게 뚫려있는 이 세로형 핀의 그릴의 모습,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어, 상대적으로 지상고가 굉장히 낮죠. 이 범퍼의 형태까지. 참고로 이 차는 그란 루소이고요. 그란 스포츠도 있는데 범퍼의 모양만 살짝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 전면부 부분 변경 신형이라고 해서 무언가 바뀌었거나 뭐 크게 다듬거나 파격적인 모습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겠죠. 그거는 제가 옆모습에서 말씀드릴게요. 이렇다 할 변화 포인트가 없는 건 옆모습을 보면 그래도 좀 이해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게 무슨 소리냐? 바로 너무나도 아름답고 섹시한 이 스타일 디자인 때문이죠. 기본적으로 이 기블리가 갖고 있는 디자인 퀄리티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 산업 디자인 특유의 이 마세라티 기블리만의 조형물을 보고 있으면 어, 정말 아름답다, 우아하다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마세라티 입장에서도 굳이 부분 변경이라고 해서 어느 부분을 크게 뜯어 고치거나 할 이유는 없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상황에서 봐도 충분히 먹힐 만한 디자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세부적인 어, 요소 살펴볼게요. 먼저 휠.
어, 휠 같은 경우는 그란루소 트림답게 여러 가지 살이 음, 다양하게 촘촘하게 매칭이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십구 인치 사양을 쓰고 있는데 타이어가 조금 두꺼워서 그런지 십구 인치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예, 그냥 차의 크기와 적절히 잘 맞춰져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저는 요 안쪽에 브레이크 시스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파란 색깔 두툼한 브레이크 캘리퍼도 참으로 이쁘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타이어 사이즈 역시 앞에는 이백사십오, 뒤쪽에는 이백칠십오 밀리미터급이나 되는 굉장히 두꺼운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접지에서도 어느 정도 좀 도움을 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요 위쪽에 어, 이 아가미 모양, 이 마세라티 하면 단번에 생각나는 포인트죠. 실제로 다 뚫려 있어요. 그리고 이 차는 하이브리드답게 이 브레이크 캘리퍼와 마찬가지로 파란 색깔로 포인트를 줬네요. 그란루소 배지는 상대적으로 아래쪽에 붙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롬 도금을 도어 손잡이를 비롯해서 이 벨트라인, 도어 유리창 어, 감싸는 이런 부분을 좀 넣어서 고급감을 높인 부분도 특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C필러에 붙어져 있는 마세라티 삼지창 로고는 정말 볼 때마다 이쁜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은 정말 킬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뭐 길게 직선으로 쭉 빼거나 아니면 날카롭게 다듬지는 않았어요. 상대적으로 부드럽게 밋밋하게 우아하게 넘어가면서도 조금 어, 살짝 접어놓은 느낌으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끊어놓은 모습, 굉장히 입체적인 옆모습을 자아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측면의 조형미로 완벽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쪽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이 삼지창 로고를 빼더라도 참고로 이 유리창 라인이 굉장히 독특하게 끊어져서 내려가죠. 별도의 쿼터 글라스 같은 거는 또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스포티한 이미지를 주고요. 반대로 이 C필러가 내려가져 있는 모습도 어, 각도가 굉장히 이뻐요. 예. 참고로 마세라티는 포도어 쿠페형 세단의 모습, 그런 세그먼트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단과 쿠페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면서도 이 아름다운 디자인에 최대한 어, 집중을 한 듯한 이 철판의 굴곡률이 너무나도 이쁘게 표현이 되어져 있다. 진짜 이 프레임 앵글 하나만 놓고 봐도 상당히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만든 차다라는 거를 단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부분 변경의 나름의 핵심 포인트 뒤쪽 넘어가 볼게요. 자, 그나마 이 차가 아, 부분 변경 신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뒤쪽, 특히 테일 램프 모양의 변화입니다. 전반적인 틀은 크게 건드리지 않았지만 이 안쪽 구성이 확실히 좀 바뀌었죠. 네, 면발광 엘이디를 굉장히 다양하게 입체적으로 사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는 살짝 눈꼬리를 내리면서 또 하나 포인트를 줬습니다. 참고로 이 모양은 마세라티 대형 에스유브이죠. 르반떼 그리고 플래그십 라인업인 콰트로포르테까지 동일한 구성으로 탑재가 되면서 신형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laughs> 부분 변경 신형만의 특징은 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마세라티 필기체로 되어 있는 레터링을 비롯해서 기블리 배지가 위치해져 있는 딱 모습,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형으로 되어 있는 후방 반사판, 어, 꽤나 굵게 자리 잡고 있는 네 개의 배기구 형상까지 전반적으로 기존의 기블리와 동일합니다. 네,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실내에서는 이 신형다운 느낌이 더 크게 부각이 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 가운데 센터 fascia 화면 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십 인치가 넘는 사이즈로 드디어 바뀌었고, 이 안쪽의 유아이 구성이라든지 뭐 swipe의 감각이라든지 특히 선명도 또한 엄청 좋아졌고, 전반적으로 정말 일취월장해진 모습으로 바뀌었다라는 게 실내 이 신형 변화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직접 제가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눌러보니까 어, 이게 마세라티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브랜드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좋은 구성과 소프트웨어 구현 능력을 보여줬어요. 이와 함께 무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연동을 시켜놓은 상황이죠. 딱 누르면 아, 바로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또 어, 좋은 또 편의 기능까지 제공을 한다. 솔직히 이 화면 하나 바뀐 게 부분 변경 신형 기블리만의 가장 큰 특징이자 일당백 역할을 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티어링 휠도 생각보다는 큼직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풀 디지털 계기판이 아니라 일반 아날로그 바늘식을 쓰고 있는데, 글쎄요, 단점으로 전혀 부각이 되지 않습니다. 요즘 차들 뭐 말로만 풀 디지털 쓰고 이 안쪽 구성은 조금 허술해서 오히려 없느니만 못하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그럴 바에는 이 마세라티처럼 정말 고급스럽게 깎아놓은 이 아날로그 계기판이 어, 주행을 할 때 충분히 감성적으로 만족을 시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 뭐 공조장치 버튼이라든지 센터 터널의 형상은 글쎄요, 뭐 기존과 비교해서 어디가 뭐 크게 바뀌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두툼한, 아, 이 나무의 퀄리티 보세요. 무슨 가구, 이 괴짝 하나 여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툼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는 컵홀더라든지 여분의 소켓이라든지 별도의 키 정도를 넣을 수 있는 또 수납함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 변속 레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조금 모양이 좀 그래요. 예, 좀 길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서 요즘 흐름과는 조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뭐 이 어쨌든 전자식 변속 레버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 옆에는 이 주행에 도움을 주는 각종 버튼들이 위치해져 있죠. 그리고 요 아래쪽에 아, 다른 마세라티 차들과 마찬가지로 신형을 뜻하는 이 단 케이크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볼륨 버튼과 이 조그 셔틀 다이얼을 하나로 형성을 해 놓았는데, 자칫 잘못하다간 다른 거를 조작할 수도 있으니까 아주 세밀한 조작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 아, 별도의 어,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도 마련을 해 놓았어요. 요즘 흐름에 맞춰서 기능을 넣은 거는 좋지만 살짝 서-, 수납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글쎄요, 그렇게 활용도가 엄청나게 뛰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냥 유에스비 연결하는 쪽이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해보고, 이외에 기블리 하이브리드 실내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이 소재라든지 마감, 퀄리티는 아, 여지없이 훌륭합니다. 예, 더 이상 흠결을 잡기 힘들 정도로 뛰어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지금과 같이 스티어링 휠을 잡았을 때의 느낌, 요 위쪽과 아래쪽은 가죽이지만 요 가운데는 고급 또 우드를 감싸 놓았거든요. 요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뿐만 아니라 요런 스티치의 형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건빨 조합으로 매칭을 해 놓은 이 가죽의 마무리, 각 패널이 맞물리는 부분에서의 단차 같은 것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살짝 모양이 꺼벙한 이 아날로그 시계조차도 이 주변을 감싸고 있는 가죽의 뭐 느낌이나 스티치, 바느질의 한 땀 한 땀 느낌까지도 너무 좋아요. 아, 이제는 정말 하이엔드 명품 반열에 오를 만한 가치가 충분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절정은 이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 시트에서 더 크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이 도어 트림 얼핏 보면 아, 왜 여기다 천을 덧대놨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 직조, 아, 엄청난 브랜드와 협업을 했습니다. 바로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죠. 에르메네질도 제냐와 협업을 한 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직조의 퀄리티나 이 직물의 느낌, 그 다음에 엠보싱을 넣은 이 감초까지 어, 그 에르메네질도 제냐의 그 모습과 동일합니다. 굉장히 고퀄리티를 보여주고요. 이 무광 우드와 함께 금속 느낌이 나는 이 도어 캐치, 그 다음에 가죽의 양, 에르메네질도 제냐에서 보여줄 수 있는 이 직조의 스티치 패턴까지 정말 훌륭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시트에서 더욱더 두드러지는데 이 빨간색의 가죽 시트의 느낌, 퀄리티도 좋지만 이 엉덩이와 등이 닿는 부분은 또다시 어, 살짝 빗살무늬 형태의 에르메네질도 제냐의 직조 원단이 사용이 됐거든요. 착좌감이 너무 좋아요. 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직물의 고정관념, 편견을 넘어서 오히려 가죽보다 더 훌륭한 퀄리티의 착좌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 시트의 퀄리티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심지어 이 머리 받침대에 놓여져 있는 마세라티 자수까지 말이죠. 자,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네, 기블리 하이브리드 이 열에 들어왔습니다. 이 기블리라는 차를 보통 소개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뒷좌석이 좁다라는 부분을 단점으로 꼽잖아요. 네, 제가 실제로 앉아보니까 어, 좁기는 좁아요. 그런데 뭐 아주 좁다 정도까지는 아니고 딱 앉을만 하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이 각 소재라든지 이 디자인 구성 요소가 차를 조금 더 아늑하게 만들어 보이는 개방감보다는 어 조금 더 이 온폭하게 컴팩트하게 내가 앉아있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엉덩이가 닿는 부분이죠. 시트의 면적 자체가 크네요. 예, 다른 차들과 비교해서도 꽤 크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윈도우 라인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는 벨트 라인이 꽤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창 면적이 전반적으로 넓지가 않아요. 네, 요런 부분. 그 다음에 이 가운데 통로 역시 상당히 두껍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모여서 차가 좀 개방감보다는 좀 더 아늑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좀 좁아 보이지 않나 라는 착각을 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무릎 공간이라든지 머리 윗공간 같은 경우는 어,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예, 아주 좁다, 뭐 답답하다, 비좁다, 버겁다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비슷한 가격대 아니면 뭐 비슷한 체구의 다른 차들과 비교해서는 조금 좁지 않나 라는 정도로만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의 품목 한번 살펴보죠. 전용 송풍구를 비롯해서 뭐 온도 조절 장치 같은 거는 따로 보이지는 않네요. 아, 요런 부분은 살짝 아쉽다. 어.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전동식 선블라인드를 기본으로 또 버튼으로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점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요렇게 컵홀더, 어, 이거 뭐야? 어, 컵홀더 굉장히 고급스럽네. 어, 크롬 도금으로 링까지 마련을 해 놓았어요. 그 다음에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 심지어 여기에 유에스비와 십이 볼트 소켓도 깔끔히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심지어 여기 보세요. 이렇게 팔걸이를 내리는 부분까지 우리 핸드백 가죽 어, 느낌 재질을 내기 위해서 끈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고, 아, 요런 퀄리티는 진짜 명품 브랜드답네요. 어, 너무 좋아요. B pillar 같은 경우에도 스웨이드로 마감을 해놨고, 또 위쪽은 또 천으로 마감을 해놨고, 이 전반적인 이 소재를 굉장히 다양하게 다룰 줄 알고 쓰고 또 기블리 하이브리드에 적용을 한 게 마세라티라는 브랜드가 주는 가장 큰 또 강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트렁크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트렁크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식으로 돼야죠. 일억 원이 넘는 차이니까. 어, 실내 공간은 글쎄요, 뭐 무난하다, 뭐 그렇게 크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생각보다 좁다라고 <laughs> 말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네모 반듯하게 무난한 공간을 제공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폴딩 같은 경우는 이 고급스러운 가죽의 끈을 활용해서 당기면 젖혀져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어, 이거 뭐야, 감성 퀄리티 너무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번 보세요. 예, 완벽히 뭐 평탄화가 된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전형적으로 그냥 세단이 조금 더 긴 짐을 넣기에 도움을 주는 하나의 장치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 대 사 폴딩을 지원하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가운데 좌석의 헤드레스트는 꼭 빼고 접어야 그나마 저렇게 평탄하게 접혀요. 헤드레스트 빼지 않으면 정 가운데 툭 튀어나온 이 전용 이 열 송풍구와 부딪히게 됩니다. 참고로 이 묵직한 배터리가 뒤쪽에 위치해져 있죠. 그리고 가벼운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이 앞에 맞물린 결과 그래도 나름 오십 대 오십에 가까운 무게 배분까지 맞출 수 있다고, 어, 마세라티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오십 대 오십 무게 배분 이점이 될 것 같긴 해요. 주행 상황에서 과연 어떤 느낌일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주행 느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아니에요. 뒤쪽에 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보조를 해주는 역할이고요. 실질적으로 차에 힘을 전달하는 이 동력계 부분, 가장 핵심이 되는 보닛 안에 들어있는 엔진 같은 경우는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제트에프사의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서 최고 출력 삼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은 오 점 칠 초가 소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을 고려한 최고 속도 이백오십오 킬로미터로 제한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역시, 아, 일단 기블리 하이브리드, 우리가 또 마세라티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야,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이거 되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적인 이 삼백 마력이 훌쩍 뛰어넘는 수치로 보나, 직접 이렇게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이런 반응으로 보나 절대 이 점 영 터보 같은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어, 확실히 그 위쪽에 약간 대배기량 차를 몰고 있는 것 같은 조금 더 여유롭고 풍부한 가속감을 전달해 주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노멀 모드에서는 꽤나 차분하게 달리다가도 살짝만 스로틀을 열으면 차가 알피엠을 뻥튀기 하면서 꽤나 빠르게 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다른 마세라티 라인업과 비교해서는 꽤나 무난무난한 수치를 갖고 있죠. 그 특징을 조금이나마 <laughs> 느낄 수 있는 게, 노멀 모드에서는 적어도 가속 페달 양에 맞춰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는 않아요. 예. 오히려 이게 일반적인 도심에서 아니면 조금 더 폭넓은 여성 소비자라든지 운전에 서툰 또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이 차를 몰 때는 조금 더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특히 뭐 이사오 사십오 제트알, 뒤쪽에는 이칠오 사십 제트알, 이 사이즈의 타이어 자체 뭐 편평비라든지 전체적인 이 퀄리티가 그래도 승차감에 좀 도움을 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반적으로 이 노멀 모드에서는 어, 꽤나 안락하고 편안하게 주행을 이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면 마세라티 하면 그래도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모터스포츠의 헤리티지 정신, 그거는 곧 스포티한 또 주행, 그 다음에 역동적인 감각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 특징을 어디서 느낄 수 있느냐. 저는 이 주행 모드를 살짝만 돌려서 한번 스포츠에 놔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단번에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사운드 자체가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 마세라티의 전매 특허죠. 이 소리, 그리고 매뉴얼 모드로 paddle shift까지 한번 써보면, 어, 어우, 야, 이 소리 뭐야? <laughs> 그렇지, 마세라티는 이렇게 타는 거지. 아, 아, 이 백파이프 터지는 소리 기가 막힙니다. 어, 야, 이게 밖에서 들을 때도 소리가 굉장히 큰데요. 안에서도 꽤나 자극적으로 들려와요. 특히 이 열에 앉아있는 탑승객은 그 소리를 더 크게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엔진음보다도 이 배기음이죠. 이 마세라티가 가장 크게 또 내세우고 있는 이 배기 사운드에서의 증폭감, 아, 너무 좋습니다. 역시 스포츠 모드에서 이 paddle shift를 활용해 팍팍 당겨봐야 이 차의 진가를 알 수 있겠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간만에 또 아주 기가 막힌 재미있는 차를 보는 것 같고, 그래서인지 아, 이 차명의 기블리 하이브리드 이 단어가 아, 살짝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얘는 그냥 마세라티 기블리 가솔린 터보예요. 예, 그 정도로 브랜드의 정신을 여지없이 빼닮은 어, 출력이라든지 전체적인 라인업이라든지 뭐 분명히 마세라티의 컴팩트 입문형 제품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충분히 이 브랜드에서 기대할 수 있는 강력한 퍼포먼스 여지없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이라고 그래서 배기량이 작다 그래서 실망하는 건 절대 비추천드리고요. 직접 운전대 시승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 차를 잡아보고 어, 운전을 해보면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외에 지금 굽이치는 길을 조금 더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 한 가지 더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스로틀, 이 powertrain 동력계는 제가 충분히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와 합을 맞추는 부분인데 바로 이 서스펜션이에요. 어우, 서스펜션 감각이 딱딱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이 체급의 비슷한 가격대의 라이벌 차들과 비교해서도 굉장히 예민합니다. 예, 도로의 요철이라든지 이 잔 굴곡을 어, 여지없이 이 엉덩이 끝으로 전달을 해주는 느낌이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상당히 인상 깊었고 운전에 조금 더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서스펜션 감각이 굉장히 탄탄하게 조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비단 스포츠뿐만 아니라 노멀 모드에서도 꽤나 이 좀 예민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팅, 어, 조금 더 이 차가 그저 그런 그저 그런, 예, 입문형 차가 아니라 확실히 조금 더 역동성을 강조한 스포츠 세단에 걸맞는 성격을 보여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도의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세팅 자체가 상당히 민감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의 이름을 조금 더 명확하게 구분짓는 하나의 요소, 바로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어디서 빛을 발휘하냐, 지금과 같이 멈췄을 때 아니면 다시 가속에 들어갈 때, 이런 순간인 것 같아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가 이 가속과 감속에 조금 더 이 전기 에너지의 힘을 보태서 좀 더 부드러운 가속과 감속을 도와주잖아요. 그 특징을 어, 여지없이 이 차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워낙 뭐 많은 차들에 넣기는 하지만 그 세팅법, 어, 브랜드마다 세팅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어떤 브랜드는 안 넣으니만 <laughs> 못하는 꿀렁이기도 하고 조금은 이 엔진과의 궁합이 별로 좋지 않은 상황도 오게 마련인데 저도 좀 걱정 많이 했거든요. 마세라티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 결론만 놓고 말씀드리면 아, 굉장히 좋아요. 예, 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특히 차를 멈췄을 때 지금과 같이 또 빨간불이 다가오죠. 차를 살포시 브레이크를 잡고 멈췄을 때 이 느낌도 꽤나 부드럽게 또 연료 효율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도움을 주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어, 가속과 감속, 어, 전체적으로 차를 운전할 때 만족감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고요. 어, 이 세팅 방법, 어, 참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뭐 출력이 어느 정도 받쳐주기는 하지만 이게 가속 성능에 도움을 준다 라고까지는 운전자가 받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실제로 뭐 한 십오에서 이십 마력 정도 사이만 서포트를 해주는데 글쎄요, 그거를 실제로 운전자가 막 paddle shift를 당기면서 아니면 조금 더 역동적인 주행을 할 때 성능에 보태는, 보탬이 되는지 쉽게 알아차리기는 좀 힘들거든요. 그냥 지금과 같이 다시 가속을 하고 다시 감속을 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느끼는 사십팔 볼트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주는 장점을, 어, 조금 더 극대화해서 경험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여지없이 이 엔진의 힘을 절대적으로 믿고 굴리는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이 동력계 자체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혀 나쁠 게 없어요. 상당히 좋고, 이 궁합, 특히 매칭이 좋은 제트에프사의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에 조금 더 깊은 만족감을 주는데 도움을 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트에프 팔 단 제가 항상 강조를 하죠. 워낙 또 뛰어나고 잘 만들고 참 좋다라고 하는데 브랜드마다 세팅법의 차이는 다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다르고 재규어 다르고 랜드로버 다르고 마세라티 달라요. 비엠더블유만큼 매칭이 참 좋은 엔진과 어, 그런 제트에프 팔 단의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마세라티 충분히 좋습니다. 예. 전혀 손색 없이 원하는 위치에서 운전자 의도에 따라서 paddle shift 양에 맞춰서 제깍제깍, 어, 반응을 하고요. 상당히 정직하게 단수를 오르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멀뿐만 아니라 스포츠 모드에서도 더 운전이 즐겁고 재밌게 느껴지는 이유가 기본적인 이 삼백삼십 마력을 내는 엔진 powertrain의 영향도 있지만 제트에프 팔 단 변속기가 어, 그 능력을 훨씬 더 감칠맛 있게 도와주는, 어, 두 배로 증폭시켜주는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론, 엔진과 변속기 전혀 흠잡을 곳이 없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성능에 추가적인 도움을 주기보다는 가속과 감속, 막히는 구간에서 여러 번, 어, 이 스로틀 양을 다뤘을 때 만족감이 더 크게 다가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서스펜션은 생각보다는 예민하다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이제 마지막 총평 가격 얘기해 봐야죠. 일단 이 차의 가격 일억 천만 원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뭐 그란루소, 그란스포츠 다양한 트림에 맞춰서 취등록세까지 하면 일억 원 중반대는 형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역시 마세라티 하면 야, 비싸다라고 <laughs> 제일 먼저 다가오지만 백 년이 넘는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 더군다나 마세라티가 말하는 이 명품의 조건에 들기 위해서는 글쎄요, 명품 가성비를 논하기는 조금 더 아이러니하죠. 네. 그래서 뭐 가격만 놓고 보면 라이벌과 비교해서는 살짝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마세라티라는 브랜드를 놓고 봐서는 글쎄요, 일억 천만 원, 일억 원 초반대의 가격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가성비 따지고 야, 이 크기의 이 차 이 가격 주고 살 바에는 내가 벤츠에서 뭐 사고 비엠더블유에서 뭐 사고 이런 가성비 논하는 소비자는 마세라티 그냥 쳐다도 보지 마세요. 네. 의미가 없습니다. 네. 마세라티는 그렇게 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네, 전반적으로 이런 명품의 조건에 부합하는 백 년 이상의 브랜드 헤리티지라든지 전체적으로 차가 갖고 있는 의미를 생각할 때는 가성비와는 살짝 거리가 멀죠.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외에 제품에 대한 이 상품성만 놓고 보면 마세라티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 우리가 알던 그런 헐렁하고 어딘가 좀, 좀 허술하고 이런 느낌 이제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로 참 많이 좋아졌고, 그런 제품 라인업 중에서도 탄탄한 만듦새, 완성도가 높은 거는 단연 기블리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대중화 성격에 가깝게 대량, 어, 생산을 위해서 포지션이 맞춰져 있는 만큼 이제 기블리가 나온 지도 정말 오래됐죠. 어, 나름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 동안 이 제품 만듦새 노하우 많이 다듬고 노력을 해서 생산 공정이라든지 어, 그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쉽게 이 기블리 하이브리드 운전석에 앉아서 여러 가지 둘러보고 가속 페달 밟아보고 운전을 하면 한 번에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기블리 하이브리드 이름 그리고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이런 것만 들었을 때는 차를 접하기 전에는 아, 그냥 평범한 엔트리카겠다 라고 솔직히 기대 없었거든요. 예. 근데 실제로 운전을 해보니까 어, 생각보다 기대 이상의 만족을 주는, 어, 꽤나 좋은 완성도 높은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였습니다.